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힐스테이트사하역 디럭스 주방 구조의 84A 타입입니다. 깔끔한 현관 입구입니다. 오른편에는 팬트리 선반이 설치된 수납 공간이 자리해 있고 왼편으로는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었어요. 바로 옆으로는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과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간 활용이 잘된 모습의 공용 욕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현관과 마주하는 구조로 첫 번째 작은 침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녀들이 이용하기 좋은 쾌적한 침실이고 심플한 외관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의류 수납이 편리해요. 바로 옆으로는 같은 크기의 두 번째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침실을 나오시면 맞은편의 수납장으로 이루어진 공간을 볼 수 있는데요. 소품 등을 보관해도 좋은 벽장과 옆으로 작은 창이 있는 팬트리 수납장이 자리에 있답니다. 바로 옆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어 더욱 넓어 보이죠? 주방 입구에는 두 대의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설치되었고 인기 많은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가 있어 많은 수납과 편리한 동선으로 이용하기 좋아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까지 있어 더욱 활용도가 높답니다. 주방과 마주하는 거실이에요. 개방감이 느껴지는 공간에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로 층고도 높으며 창밖으로는 트인 city view를 볼 수 있어요. 부부 침실입니다. 깔끔한 구조의 침실 공간은 넓고 쾌적한 모습이고 바로 옆으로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는 발코니가 위치해 있어요. 한켠에는 비상대피 공간이 있어 화재 같은 사고 발생 시 탈출할 수 있도록 하였고 침실 내부에는 디귿자형 구조로 파우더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의류 등을 보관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 내부에는 에어컨 실외기실도 함께 자리해 있는 모습이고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과 화장대가 함께 있어 외출 준비 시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이상 힐스테이트사하역 84A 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힐스테이트사하역 대표 부동산 힐스테이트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208-1002 또는 010-2081-1354번으로 연락주세요.